자리가 없네.
가면 이런 게 이런 게 작전이야. 괜히 하나 해서
그래.
삼십 개 되는데?
딱 삼십 개는.
어. 그러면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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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여기 둘.
아, 아슬아슬한데? 아니야, 저게 삼십 개는 아니겠지. 또 나올 거야, 한 번 더.
우와.
어, 저기 줄 서서 계산하면 되는데, 아빠 여기 줄 서야 돼, 여기 줄 서서. 지금 이거 하고 나서 쭉 가니까. 줄 서면서 단호박 식혜 하나 시키면 될 것 같아. 단호박 식혜. 내가 지금 위에 올라가서 버즈 울리니까 가지고 내려올게.
음,
어. 어, 잣대 유아랑. 어. 그래서 하나 식혜 하나 더 시켰으니까 그냥 같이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래?
아니야, 여기.
어. 뭐야, 물 없어.
없어? 아, 한바탕 전쟁이었어, 완전. 이게 한 사람당 두 개밖에 안 팔아. 그래서 아빠랑 나랑 줄 서서 네 개 해가지고. 식혜야, 식혜. 어, 먹어도 돼. 근데 잠깐만. 가봐. 잘 보고 가. 잘 보고 밑에. 밑에 잘 보고. 야! 여기 봐봐.
이 어디 가세요? 이제 내려오세요. 여기 누나도 찍는데요.
나와봐. 나와봐, 이거 봐. 차렷! 이쁜 짓, 이쁜 짓.
이거 갓 써봐. 이든아, 이거는 옛날에 우리나라 전통 갓이야, 모자. 우리나라 옛날 모자. 맞아, 우리나라 옛날 모자야.
유아는 하이탈 써봐, 이것 봐, 하이탈.
똑바로 써야지. 머리에 쓰고 살 써봐도 돼. 써봐. 이쪽으로 와. 얘들아, 이쪽으로 와. 누나, 누나 사진 찍잖아.
이리 와, 이, 유아야. 누나 사진 찍잖아.
<laughs> 죄송해요. 일로 와. 누나 사진 찍잖아.
일로 와. 빨리 와.
아이고. <laughs> 미안해.
누나 사진
<laughs> 누나 사진 찍는데 왜 옆에서 계속 그렇게 해. 멋진 포즈 해봐. 저거 유아 맨날 그 웃음하는 그 흰둥이 웃음 그거 아니야? 아, 에디 웃음인가?
응. 그치, 하이탈 그 유아야, 하회탈이야.
그렇지. 오, 멋진데?
나옵니다 이거. 근데 여기 여기는 이건 뭐야?
탈 수 있겠어? 딱 앉아봐. 오, 그치. Good. <laughs> 어, 손 내리지 말고. 되게 웃긴다. 갓 쓰고 나서 그거 하니까.
어, 여기서 뛰어다니면 진짜 혼나.
가자. 이제 가자. 우리 나갈 거야. 가자. 왜? 왜, 왜 또?
거기 차 타. 할아버지 차 타.
응, 할아버지 차 타, 이든아. 거기 가지 말고.
이제 우리 오래 가야 돼. 오래 가야 돼, 저기.
세모, 네모, 세모.
에이, 살살 줘야지, 위로.
패스하는 거야. 그렇게 던지는 게 아니고.
패스, 패스. 살살, 살살. 에이.
이든아, 패스하는 거라니까. 그렇게 던지는 게 아니고.
그 던지면 못 받지.
네.
제가
속상하지? 누가 이만큼 도둑, 도둑처럼 이렇게 뺏어가면 기분 안 좋지?
네, 여기요.
이든이 형아도 그래, 똑같아. 이든이 형도 사람이 알겠어?
주세요. 그럼 제가 오백 원 여기서 오백 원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?
다시 물어보고 가지고 와.
네, 네.
오백 원.
다섯 번 하라고 그랬잖아. 다섯 번 안 주면
여기요.
그럼 천
다섯 번 물어.
이거 오만 원이에요.
원 주세요. 오만 원 주면 제가 천 원 두 개를 드릴게요.
주스 일로 와봐. 엄마 같이 도와줄게. 사장님, 똑똑똑.
네.
왜, 왜, 왜?
여기 주스 팔아요?
여기 있다, 주스.
어, 제가 한 개밖에 없어요.
무슨 주스 팔아요?
오렌지 맛.
오렌지 주스 괜찮아요?
네.
오렌지 주스 얼마예요?
어, 오만 원?
오만.
오만 원이나요? 왜 이렇게 비싸요 여기? 자, 오만 원 유아가 줘.
아니야, 오만 원.
여기요.
주스 줘, 이든아.
네.
이거 뚜껑이 없는데 아저씨?
네.
이거 누가 먹던 거 아니에요?
죄송해요.
<laughs>
누가 먹던 거 아니에요?
아니, 설탕.
이건 얼마예요? 설탕은?
오백 원.
들어봐야지.
오백 원이요?
천 원이에요, 천 원.
아, 천 원밖에 안 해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여기 줘, 줘.
주스는 오만 원인데 설탕이.
자, 줘. 천 원 줘.
유아는 그냥 엄마 아빠가 그냥 혼자서 해달라는 조용히 하라고 그랬지 할아버지.
내가 안 할까?
다 조용히 해.
치킨 먹고 싶어요. 치킨 먹고 싶다.
조용히 하라고. 한 번만 더 하면 안 데려간다 진짜.
입에 묻고 하지 마.
귀여워.
조심해.
저거 먹었어.
저거 미꾸라지야.
알았어요.
미꾸라지.
난 가지튀김 먹었는데.
튀라고.
어.
미꾸라지, 미꾸라지 맛있을 수도 있어.
야, 너무 크다.
나 깍두기 좀 줘.
깍두기? 응.
자, 기다려. 차려 좀. 자.
나또 뭐야, 놀이터가 있잖아, 여기.
이게 어린이 놀이터야, 이거.
전혀 안 보이는데?
시켰어, 여기 여기로.
그 되게 생뚱맞은 곳에 진짜 약간 좀 미니 폭포 같은 게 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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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몇 시, 여덟 시에 끝나는데, 어.
옛날 해? 응. 매일? 아. 오, 생각보다 잘 해놨는데? 야, 생각보다 잘 해놨다.
여기 사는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많이 누릴걸?
와.
좋은 거?
가방 벗어. 가방 벗어. 위험하다.
야, 안경은요?
아, 못 모르고 했다가 저, 재밌나 봐.
근데 이게 진짜 좀 겁이 유아가 없어.
내가 안,
거기 앉는 거야?
가.
꽉 잡아.
와우. 잘한다. 나 처음 봤어. 이거 하는 거.
아니, 저는 이거 안 하는데. 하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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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대기에서.
진짜 그냥 진짜 뛰어놀고 애들끼리 그냥 안전하니까.
엄마, 여기 엄, 엄마!
그치? 왜? 안 내려가?
이거 걸어가야 돼.
안 내려가죠?
들어가, 언니.
어, 빠잉.
안녕, 이들 빠빠이.
안녕.
잘 가. 어, 이들이 형아 인사해. 잘 가.
빠빠이. 유아 안녕.
조심히 가, 언니. 연락 줘.
어? 아니야, 내가, 내가 들면 돼. 어.
너무 무거워서 나 진짜
그냥 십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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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들어가세요. 여기 앉아. 아빠 기다리고 있네. 응? 아빠가 거기 서 있려고 기다리고. 이 층.
어, 응. 똥 쌌어? 똥 냄새 맡아봐. 똥 쌌어? 똥 냄새 나? 하잉.
고생했다.
오래 기다렸니?
아니.
지금 왔어?
어.